가자. 수권. 자, 저 시간에 지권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권이랑 기권까지 정리했죠. 자, 수권인데 수권에서 물의 분포 자주 나와 이거. 물은 크게 둘로 나뉘어. 바닷물이냐 민물이냐. <laughs> 이 바닷물을 해수라고 하고 그 짭짤하지 않은 물 그걸 그냥 육수라고 하시면 돼요. 해수냐 육수냐. 모기똥을 말고 네가 흘리는 그 눈물 말고.
맞아.
어?
여기까지 고맙다니.
여튼 그 둘 중에서 봐. 해수가 월등히 많지? 해수가 월등히 많고 육수는 얼마 없어. 이때 육수 중에서 비율이 누가 큰지 물어봐.
빙하.
육수 중에 제일 많은 게 누구야? 빙하.
빙하.
두 번째 많은 거 지하수.
지하.
그럼 우리가 실제로 보는 강, 호수, 하천수는 굉장히 적더라 이거야. 0.03%밖에 안 된대. 알겠지? 그 육지에서 보는 물 같은 경우 정말 극히 일부인 거고 대부분은 빙하, 그 다음에 지하수로 구성돼 있더라.
펑펑. 얼음도 물로 쳐요.
장난하고 자빠졌다 또 저거 정신 안 차리냐 너.
아니 얘가 가져와가지고 아니 물 마셔야 되는데 <coughs> 물 마셔야 되는데
응. 뭐 가서 오줌 받아왔대? 왜 그러는 거야? 하여간 저 보건이 저 새끼 저거 어떡하냐. 자,
얼음도 물로 쳐요.
얼음도 물로 쳐. 얼음도.
야,
빙하가 육수 중에서 제일 많더라.
너 나쁘지 않아.
아야,
네가 있냐?
네, 사람이 만들어낸 물은 어떻게 해요?
사람이 만들어낸 물?
오.
수권에 안 집어넣어.
아, 그래요?
딱 통이다.
야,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 기권, 저 수권에 들어가니?
집어넣어요.
아, 그거 기권으로 집어넣지. 사람이 갖고 있는 물 같은 경우 생물권으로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여튼 무시한다. 안 본다. 야, 설마 이 수권에다가 대기 중에 있는 수증기 집어넣는 거 아니지? 이거 저 시간에 정리해줬다. 대기 중에 있는 수증기는 어디에 포함된다고?
기권.
기권에 포함되는 거야, 기권에. 이거 내가 정리해줬던 것 같은데? 대기 중에 수증기 얘기. 여기서는 하지 않았나? 여기 안 해줬나 보네. 안 적혀있네. 여기다 적어놔라, 이거. 기권에다가. 여기. 대기 중에 수증기는 일로 들어가야 돼. 대기 중에 수증기는 기권으로 집어넣는다. 수권 아니다. 수권 아님 이거 체크해놔. 기권이다. 근데 그거 알아야 돼. 여기 보이는 이 78%, 21%, 0.9%, 뭐 이산화탄소 0.04%는 건조 공기야. 물을 싹 제거한 다음에 물을 싹 제거한 건조 공기. 이걸 제거한 상태에서 질량비를 본다. 됐고. 다음 넘겨서 자, 수권의 층상구조인데 이거 필기하면서 따라와라. 여기다가. 수권의 층상구조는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요. 짝대기를 긋고 짝대기를 긋고. 자, X축이 수온이야. 기온이 아니고 수온. Y축은 깊이야, 깊이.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바닷물이거든, 바닷물. 이게 바닷물이고 이쪽으로 들어간다는 뜻이야. 그럼 내가 그림을 하나 그려주자. 여기에다가 까꿍 하나 그려놔. 까꿍. 까꿍. 내가 뭐 그린 거게?
해.
어, 그렇지. 태양을 그린 거예요. 태양. 자, 그럼 이게 바닷물 기준으로 태양이랑 가까운 표층은 뜨거울까 차가울까?
뜨거워요.
뜨거울 거고 밑으로 내려가면 차갑겠지.
차가워.
그럼 그래프를 예상해보자. 이렇게 예상되는 거 맞아?
아니요.
이렇게 쭉 떨어져. 예상. 예상. 태양이랑 가까우니까 뜨겁고 태양이랑 멀어지니까 춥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실제 들어가면서 체크를 해봤어. 물속으로 들어가면서 체크를 해봤더니 두 가지 특이한 구간이 생긴대. 첫 번째는 여기 온도가 일정하대. 두 번째는 여기 온도가 일정하대. 우리가 예상했던 거랑 달라진 구간이 두 군데 나타나더라 이거야. 그걸 경계로 층을 세 개로 나눠요. 요렇게 첫 번째 하나 나누고 요렇게 두 번째로 나눠. 자, 이름 간다. 이름. 자, 제일 위에 층을 뭐라고 하냐? 혼합층이라고 그래. 혼합층. 두 번째 층을 수온약층이라고 그래.
수온.
세 번째 층을 심해층이라고 해. 자, 지금 보니까 이 층을 나눈 기준 바로 보이죠? 층을 구분하는 기준 뭐라고 적을래?
깊이에 따른 수온.
깊이에 따른 수온.
그렇지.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 자, 복습 좀 해보자, 수업 시간에. 자, 지권 구분 기준 뭐였어? 지권.
지진파.
뭐에 따른?
깊이에 따른 지진파의 속도 변화.
깊이에 따른 지진파의 속도 변화. 자, 기권은 뭐로 나눴지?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
기온.
수권은 뭐로 나눠서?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 그럼 지금 보면 수권이랑 기권 같은 경우는 공통점이 있지? 수권, 기권은 뭐로 구분했다?
높이.
온도 가지고 구분했다. 그지? 온도 가지고. 대신 거기 지권 넣으면 안 돼. 지권은 온도 가지고 본 거 아니야. 지권은 지진파의 속도 변화를 봤다.
그 직권 그 그러니까 물질 변화로 해도 되나요?
응. 아니요. 안 돼, 안 돼. 왜냐면 고체, 고체, 액체, 고체니까.
그러니까 그게 무슨 돌인지.
아, 그것도 안 돼. 왜냐면 지각이랑 맨틀은 규산염 광물이고 외핵, 내핵은 그냥 철과 니켈이라서 그렇게 하면 두 개 층으로밖에 나뉘질 않아. 깊이에 따른 지진파 속도 변화. 자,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요거 만들어진 원리 적는다. 자, 혼합층은 온도가 일정하지. 온도가 일정하잖아. 왜 온도가 일정하냐? 바람이 불어서 바람에 의한 혼합작용 때문에 그래. 바람에 의한 혼합작용에 의해서 골고루 섞였다. 그러니까 온도가 일정하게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요 혼합작용을 따갖고 이름 지은 거지. 그냥 혼합층이라고. 이해할 만하지 않냐? 그러면 요거 잘 봐.
이 각 층이 발달했다라는 거를, 이 발달에 대한 걸 좀 얘기해 볼게. 자, 혼합층이 발달하려면 두꺼울수록 발달한 거거든. 두꺼울수록. 그럼 어때야 두꺼울까?
바람.
그렇지, 바람이 세야지. 자, 여기서 퀴즈 간다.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 저위도는 이제 깜둥이들 사는데, 중위도는 우리 사는데, 북극은 왜? 깜둥이가 왜?
영어를
어? 아, 야, 영어를 니꺼 건지 모르겠잖아.
야,
흑인!
깜짝
흑인, 깜둥이, 뭐.
민서.
영.
진민서라고 상반신만 흑인.
아, 내가. 자, 바람이 센 곳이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 중에서 어디야?
중위도.
중위도다. 그래서 중위도가 잘 발달돼 있어, 이거. 꼭 메모해놓고 외워놔라, 이거. 가장 잘 발달한 곳은 중위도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혼합층이 잘 발달돼 있어. 두껍게. 바람이 세서. 자, 그럼 수온약층 가기 전에 또 심해층 봅시다. 심해층. 심해층은 얘는 온도가 수온이 약 4도씨로 일정하거든? 왜 일정하지 않냐?
햇빛이 안 와서. 물주변
물의 밀도가 4도씨일 때 제일 커. 물의 밀도가 4도씨에서 최대라서 4도씨 물이 다 바닥에 깔려 있는 거야. 원래 너 고체랑 액체 비교해봐. 나 봐봐. 고체랑 액체 비교하면 누가 밀도가 커?
고체.
고체가 커서 가라앉지. 만약에 이 해수라고 하는 게 물의 성질이 고체가 됐을 때 가라앉으면은 물고기가 아마 싹 다 죽었을 거야. 왜냐면 겨울철이 됐어. 겨울철이 되면 물이 얼어서 이제 밀도가 커져서 바닥에 가라앉았다고 쳐봐. 그럼 바닥부터 얼음이 되겠지. 그럼 바닥부터 점점 얼음이 돼갖고 이렇게 올라오면 물고기가 슬슬 시발시발 하고 있겠지. 시발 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인지 알아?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의 밀도가 4도씨가 최대라서 4도씨 물이 내려가고 고체가 된 물은 밀도가 제일 작아. 그래서 위에서부터 얼지. 그 위에서부터 얼어주기 때문에 얘가 단열재 역할을 해준다고. 그럼 아래쪽은 4도씨 물이 있기 때문에 물고기가 죽지 않고 살 수 있더라 이거야. 알겠어? <laughs> 왜? 이상한 거에 꽂혀갖고 좋아하네. 자, 그럼 이게 잘 발달할 조건은 그러면? 뭐 추울수록 잘 발달하지. 추울수록 잘 발달한다. 그러면 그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 중에서 오로지 심해층으로만 구성된 바다가 있거든. 어디 이게?
고위도?
뭐 고위도, 북극, 남극이 그래. 그래서 이거는 고위도일수록.
뭐라고 적어야 되냐? 고위도에서 발달한다. 그냥 이렇게만 적을게. 고위도에서 발달하는 게 심해층이야. 그럼 마지막 수온약층인데 수온약층이 좀 특이해. 나 봐봐. 여기랑 여기를 비교하면 더운 공기가 이미 위에 있어. 더운 물이 이미 위에 있고 찬 물이 밑에 있단 말이야. 그럼 대류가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겠지. 그 대류 현상이 없는 게 수온약층의 가장 큰 특징이야. 이렇게 적어보면 이거 뭐라고 하는 거니? 대류 현상이 없어서 이퀄 매우 안정한 층이다. 안정한 층. 대류 현상이 없는 안정한 층. 다음 하나 더. 대류 현상이 없고 안정한 층이기 때문에 이 수온약층은 혼합층과 심해층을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역할을 하게 돼. 그것도 적을게. 혼합층과 다음 심해층이 물리적 물질 교환 차단 이렇게 적자. 물질 교환을 차단한다. 이게 수온약층의 가장 큰 특징이야. 혼합층과 심해층의 물질 교환 차단한다. 자, 혼합층의 풍부한 물질이 뭔지 알아?
물고기.
혼합층의 풍부한 물질은 그 기체 중에서 산소가 풍부해. 혼합층은 산소가 풍부해. 수온약층에 풍부한 거는 각종 무기염류가 풍부해. 무기염류 뭔지 기억나냐?
네. 비타민.
각종 이온들이 무기염류였어. 각종 이온들. 그 이온, 각종 이온들은 어떻게 발생하냐? 사체가 분해될 때 생성되는 거야. 무기염류라고 하는 건. 사체 분해. 결국 물고기도 돼질 거 아니냐. 그 돼지면 어디로 가지?
땅바닥.
바닥으로 가거든. 처음에 위로 떠. 가스가 차갖고 위로 떴다가 배때지가 터지면서 가스가 푹 빠지면 그때부터 가라앉아. 그 최종적인 부패는 바닥에서 부패된다고. 그 무기염류가 바닥에 잔뜩 깔려있겠지. 위에는 산소가 많고. 이거 두 개가 둘 다 풍부해야지만 플랑크톤이 잘 살게 되고, 플랑크톤이 잘 살아야지 물고기가 먹을 게 많아서 어장이 잘 관리가 돼.
오,
아니 대가리 뭐가 들어가?
산소랑 무기염류 말고 다른 거 해야겠다.
얼척이야.
아, 어차피 너네는 예외야. <laughs> 너네는 어장을 관리할 게 없으니까 통과하는 걸로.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걸로 하자. 상민이 PTSD가 얼굴 빨개진다.
알겠죠?
ITI.
뭐야 하는 거야.
우리랑 관련 없는 얘기라.
PTSD.
뭔 얘기가 집에 나가.
내가 그래도 전반적인 이걸 봤을 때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살자. 내가 학원 많은 학생들을 만나봤을 거 아니야. 그 SM 들어간 그 연예인 가르친 적이 있었거든.
오.
누구야?
진짜 잘생겼더라. 근데 그 오디션 봐갖고 들어갔는데 배우로 나오지는 못했어.
아빠.
실망인데?
상품이 돼서 나오지는 못했고. <laughs> 근데 아무튼 거기 들어가긴 들어갔단 말이야. 오디션 봐서. 진짜 잘생겼어. 인정. 일단 비율이 대가리가 작아야 돼. 대가리가. 일단 여기 보면은 다 대두라서 안 돼. <laughs> 일단 기본적인 조건이 여 안에 눈, 코, 입이 다 있어야 된다. 지금 벗어나죠? <laughs> 다들 벗어나죠? 우리 탈락.
이게 안
아 진짜 걔 보려고 다른 학원에서 막 오고 그랬어. 그 정도였어. 아무튼 됐어. 내 얘기 아니니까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산소 풍부하고 무기염류도 풍부해야지 그 플랑크톤이 번식하면서 물고기가 잘 사는데 지금 둘을 차단시켜놨잖아. 그럼 잘 살아 못 살아? 못 살지. 근데 만약에 어떠한 사건에 의해서 둘이 섞였다고 쳐봐. 어떠한 사건에 의해서 둘이 섞이면 그때는 아주 잘 살겠죠? 플랑크톤도 잘 번식하고 새끼 칠 거고. 그럼 물고기가 잘 먹으면서 잘 먹고 잘 살 거 아니야? 그 어장이 잘 발달할 거라고. 맞아? 근데 그랬으면 좋겠는데 수온약층이 계속 가로막고 있잖아. 그럼 어떤 사건이 벌어져야지 얘네가 섞일 수 있을까?
쓰나미.
매년 한 번씩 이거 뒤 휘저어주는 역할이 있는데.
태풍.
그렇지, 태풍. 태풍이 그 역할이야. 태풍이 꼭 있어야 돼. 태풍이 있어야지만 이걸 한번 다 휘저어줘갖고 전체 밑에 깔려있는 무기염류가 솟아오르고 그걸 기반으로 물고기들이 잘 살 수 있다. 그러니까 태풍도 필요한 거야. 당연히. 그러니까 이 수온약층에 있는 거를 강제로 섞어주려면 태풍이 불어주면은 얘네가 강제로 섞일 수 있다. 자, 그럼 수온약층이 잘 발달한 조건. 수온약층은 결국은 안정해야 되잖아. 어때야지 안정할까? 둘의 온도차가 클수록. 그치? 온도차가 클수록. 그래서 발달할 조건 옆에다 적어놔. 온도차가 클수록. 온도차가 클수록 잘 발달했다. 됐니? 자, 그러면 이거 온도차가 발달한 곳이 어디 이게?
저희도 아 저희도
자, 어차피 바닥의 온도는 몇 도야?
아
4잖아. 그럼 이 온도가 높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표층 수온이 높은 데가 어디지? 깜둥이들의 고향.
또
저위도. 그게 저위도. 그래서 여긴 저위도야. 발달한 곳이. 저위도에서 발달해.
깜둥이
왜? 너 깜둥이야?
친구가 깜짝
잘 보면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에 따라서 각각 발달한 층이 있는 거지. 저위도에서 발달한 게 수온약층, 중위도에서 발달한 거 혼합층, 그 고위도에서 발달한 거 심해층 이렇게 된다고. 그림 이해했어? 이렇게 해서 이해하고 계시면 돼요. 자, 왼쪽으로 넘어와서 정리. 첫 번째! 자, 기준이 뭐냐? 나눔 기준. 거기 밑줄 그어야지. 나눔 기준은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
혼합층의 특징. 수온 변화 거의 없다. 뭐 때문에? 바람에 의해서. 바람이 강할수록 혼합층 두께가 두껍다. 옆에다 적어놔. 중위도. 중위도가 잘 발달했다. 다음 수온약층. 대류가 없어서 안정한 층이고 물질 교환 차단한다. 체크. 무슨 위도? 저위도에서 발달했다. 다음 태양에너지가 도달하지 않아서 4도인 층. 그리고 고위도에서 발달하는 층이죠. 심해층. 심해층 온도는 거의 4도다. 자, 수권의 역할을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 첫 번째, 서식공간 제공한다. 알고 있죠? 해양생물, 물고기나 이런 애들. 다음, 에너지 균형에 기여한다는 게 해수의 흐름. 적도가 뜨겁잖아. 이 뜨거운 열을 바닷물을 싣고 가서 북극으로 옮겨줘. 그래서 이 열에너지를 골고루 나눠준다는데, 나 이것 좀 체크해줄래? 열에너지 지구 전체에 고르게 분산에다가 옆에다 적어놔. 땡땡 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땡땡 위도로 보내준다. 이 땡땡에 들어가야 될 말이 뭔지 보여? 첫 번째는 어디?
저
그렇지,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어디로?
고.
고위도로 보낸다. 요거 기억하자. 저위도에 남는 걸 고위도로 보낸다. 이게 이제 수권이고, 수권이 실은 문제 나오면 되게 까다로운 게, 내가 봤던 문제 중에서 제일 까다로운 거 하나 보여주자. 나온 지 되게 무난한데 약간 좀 지랄 같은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 내가 찾아줄게. 요거 그래프 좀 잘 봐봐.
오.
그래프 봐봐.
아, 뒤졌네.
A층이 혼합층, B층이 수온약층, C층이 심해층인데 이 고위도는 뭐밖에 없어?
심해층.
심해층밖에 없지? 다음 여기가 두껍지, 혼합층이. 무슨 위도야? 중위도. 그럼 바람이 세갖고 두껍게 잘 발달했다고. 다음 수온약층이 잘 발달한 곳은 저위도라고 그랬어. 온도차가 커서. 이 그래프에서 매치돼 누가 누군지?
네.
네.
그래프를 매치를 한번 시켜보자. 머릿속으로만 하시면 돼요. 자, 노란색은 다 4도지. 고위도. 다음 여기 빨간색이랑 파란색 비교하면 요 스타트 지점이 여기가 더 뜨겁잖아. 여기가 무슨 위도?
저 고.
저위도. 여기는 중위도. 그 중위도가 두껍게 잘 발달했지? 맞아? 혼합층이 두껍게 발달했고, 저위도 같은 경우는 수온약층이 두껍게 발달했고, 고위도는 심해층만 있고.
오랜만에.
됐냐? 자, 여기서 이 그래프를 눈여겨보세요. 지금 눈여겨봐. 이 그래프 형태를 눈여겨서 보라고. 그래서 자, 이게 중위도야. 그러면 저위도 같은 경우는 1번에서 시작해야 돼? 2번에서 시작해야 돼?
2번.
2번에서 시작하는데 얇아야 되지.
네.
그 다음에 이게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오나 봐봐. 대체 얘랑 수평하게 오냐?
아니요.
아니지. 어떻게 오지?
만나요.
약간 꺾여서 들어오는 거 보여? 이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꺾여서 들어오잖아? 맞지? 이 꺾여서 온 그래프의 느낌을 잘 봐야 돼. 너 지금 이 빨간색 그래프랑 파란색 그래프의 기울기가 같니?
아니요.
다르지. 기울기 다르지. 누가 더 기울기가 가파라?
파란색.
파란색 중위도가 더 가파르지 않아? 이거를 눈여겨보지 않으면 틀리게끔 디자인한 문제가 한 문제 있었어. 내가 봤을 때 그게 제일 어려웠거든. 여기 32번에 니은. B층의 온도 변화율은? 하고 물어봤어. B층의 온도 변화율. 이 변화율이라는 게 요거의 기울기거든. 각도. 이 각도를 중위도랑 저위도랑 비교했거든. 지금 이게 15도 라인이 이거 중위도지, 중위도.
네.
고위도 그림이 떠올라야 돼. 고위도는 어디서 시작해야 돼?
뒤에.
오른쪽에서 시작하지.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거보다 가파랐다, 완만했다?
완만.
완만해서 이렇게 위에서 끝났잖아. 이렇게. 서로 크로스 됐었지. 안 그래? 이렇게 해서 크로스 됐었잖아. 그럼 기울기가 지금 누가 커? A가 커? B가 커?
A B.
B가 큰 거지? B가 A보다. 그걸 냈다고. 온도 변화는 중위도가 작다가 아니고 중위도가 더 크다지. 변화는. 내가 봤던 것 중에서 가장 까다로웠던 문제. 이 그래프에 대한 그 형태가 눈에 안 들어와 있으면 맞출 수가 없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꺾이는 거야. 둘이 크로스 되는 걸 기억해줘. 중위도랑 고위도랑 크로스 된다고. 아무튼 이런 게 있었다. 조심하자. 다음 이제 생물권 가볼까요? 생물권은 크게 뭐 어려울 게 없어. 근데 내 조심할 거 하나 전 시간에 정리해줬던 것 같은데. 동물의 사체와 배설물은 생물권에 집어넣는다. 까먹지 마라. 여기 보면 생물권은 집 땅에도 있고. 왜 직권이 두 개야? 뭐, 대가리 구멍난 새끼 이거. 자, 이거 지워야지. 놀랍죠? 기권, 직권, 수권 다 있다. 설마 외권에 생물권 있다고 하는 새끼 없죠? 외권에 있으면 너를 보내줄게. 외권 없다.
외계인.
다음 최초의 생명체 출현은 어디서 했다?
그리고 그 달에 있는
바다에서 했지. 그 다음은 무슨 권으로 가? 직권으로 가고 그 다음이 기권으로 가지.
기권.
순서가?
인공위성을 설치한.
알고 있냐? 너 고생대가 어류잖아. 고생대가 어류. 다음 고생대 말에 이제 양서류가 등장하고 중생대 때 파충류가 처음으로 이제 육지에서 놀아요. 중생대 파충류. 그 파충류들끼리 서로 연락 잡아먹냐.
<laughs> 파충류들이 연락에 잡아먹다 보면 돼지기 싫어갖고 열심히 팔을 휘저으면서 도망가죠? 그러다 보니까 I can fly 하는 애들이 있더라 이거지. 그게 이제 조류란 말이야. 조류가 제일 마지막에 등장한다. 순서.
졸업시.
아니, 이거 한 번만 들으면 기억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수권에서 생물이 등장해서 직권으로 넘어가고 직권에서 기권으로 넘어간다고 순서가. 이거 이해감? 어류, 파충류, 조류 이렇게 된다고. 생물권 끝. 밑에 그냥 읽어보시면 되죠. 생물권의 역할이 광합성이나 호흡 필요한 기체 준다. 광합성에 필요한 CO2랑 호흡에 필요한 산소 준다. 다음에 토양 성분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생물이 여러 가지를 분해해줘야지만, 대표적으로 이거 하나만 적어볼까? 이 토양 성분 변화 중에서 옆에다 얘 하나만 적어놔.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있어요. 뿌리혹 박테리아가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공기 중에 N2를 NH4 플러스로 바꿔줘. 그러면 이 NH4 플러스는 식물이 흡수해서 쓸 수가 있어. 공기 중에 있는 질소는 못 써. 식물이 사용. 이런 식으로 땅에 없는 물질을 만들어주는 역할도 생물이 한다. 알겠죠? 다음 외권. 아, 이거 열나 중요한 거니까 체크해야겠다. 거기 보면 에너지 교환은 일어난다라고 돼 있지. 에너지 교환은 뒤 밑에 보면 일어난다. 특히 태양 에너지가 들어왔다가 열 에너지로 나가잖아. 들어왔다 나가는 게 분명한데 물질은 거의 이동이 없다고 돼 있어요. 들어오는 경우 아주 극히 일부에 해당하는 운석이나 유성?
N2를 뭘로 쳐?
운석이라고 합시다. 물질 이동 중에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고.
NH4.
언제? 운석. 운석을 통해서 외권으로부터 물질 들어올 수 있지. 근데 나가는 경우도 있어. 어떻게 하면 나가지?
인공위성.
인공위성 쏘면 되지. 인간이. 이렇게 됐어요. 다음 지구 자기장이 이제 외권에 해당한다라고 돼 있고, 하나 더 내가 전 시간에 정리해줬던 것 같은데, 태양 에너지도 외권에서부터 오는 거야. 태양 에너지. 자, 지구 자기장이 생기는 원리 전 시간에 설명했다. 이 외핵의 대류 때문에 이 철과 니켈로 이루어진 액체 상태의 외핵의 대류 때문에 지구 자기장이 형성된다.
요거 학교에서 혹시 뭐 다이나모 이론 얘기해줬냐?
네?
다이나모 이론.
아니요.
아, 그럼 버려. 이름 몰라도 돼. 마이스너 효과는 얘기해줬지?
네.
그건 이제 주관식 안 나오니까. 마이스너 효과는 알아놓는데 이거 원래 이름이 있거든. 다이나모 이론이라고 이름이 있는데 안 배웠으면 넘어가자. 다음 마지막 밑에 태양풍이나 우주선을 차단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태양풍이 알파 베타 입자야. 알파 입자는 헬륨 원자 핵, 베타 입자는 그냥 전자 그 자체가 베타 입자인데 이 알파랑 베타를 차단하는 게 태양풍이고 우주선이라고 하는 게 감마선이야. 감마선. 굉장히 해로운 빛이고요. 이거에 얻어맞으면 DNA가 그냥 끊겨버려.
헐.
그런 걸 차단해주는 역할하는 게 바로 이 외권이 한다. 지구 자기장이 한다. 넘겨서 뒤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몇 문제 없어. 금방 해.
이제 진짜 다 넘어가야 돼.